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일 월요일입니다. 주말 동안은 로보덷트 이야기가 뜨거웠습니다. 로보덷트. 예전 행정부가 센터링크 도움받는 국민들한테 사용한 프로그램인데, 이게 그 센터링크에서 돈을 받잖아요. 수당을 받으면 이거가 정당하게 지급이 돼야 되는데 더 많이 지급됐으니 돈 내놔라 뭐 이런 거 이제 막 추징하고 이런 그런 뭐 프로그램입니다. 이 프로그램이 오류를 일으켜서 사십사만 삼천 명 사람들한테 아, 수천 불 잘못 수령했다, 갚아라, 이렇게 이메일 발송하고 막 쪼고 이런 겁니다. 이로 인해서 뭐 정신적으로, 물질적으로, 신체적으로 피해 입은 사람이 속출했고, 또 어떤 분들은 뭐 스스로 세상을 떠나기도 하였습니다. 사연을 읽어보면 뭐 엄청납니다. 어떤 사람들은 이게 막 압박이 되니까 다른 일도 못하고 그거 어떻게 갚느냐 계획 짜다 보니까 뭐 자기가 원래 쓰던 것도 포기를 해야 되고 뭐 하여튼 고생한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. 이게 문제가 컸고, 그래서 어 이천이십이 년인가요? 이제 제대로 조사를 한번 해보자 해서 조사를 하게 됐습니다. 지난주 발표된 로얄 커미션 로보덷트에 대한 최종 조사 결과 보고서에는 이 제도는 돈을 더 받아간 사람들을 효과적으로 압박하겠다, 이런 도입 의도부터가 문제가 있었고 또 운영 중에도 문제가 있을 수밖에 없었고 라고 평가했고, 또 이로 인해서 무고한, 진짜로 무고한 복지수당 수급자들이 상당수가 상당한 피해를 겪은 만큼 관련자에 대한 형사적 처벌도 있어야 된다, 이렇게 권고하고 있습니다. 당시 그 이 로보덷트 할 때 당시에 최종 정부 책임자였던, 그리고 한때 호주 수상이었던 스콧 모리슨, 현 의원이죠. 현재는 일, 그냥 일반 의원인데, 스콧 모리슨 이런 조사 결과가 잘못 조사된 거다, 오버된 거다, 뭐 실망한다, 이렇게 지 입장을 밝히긴 하고, 음, 책임을 좀 이렇게 회피하려고 애쓰고 있는 상황인데, 지금 뭐 현, 그때 당시 야당, 현 여당에서는 뭐 할 말이 없다, 뭐 아유 이거 완전 개판이다, 뭐 이런 평도 하고 있는데, 급기야 주말 동안에 같은 당에, 물론 뭐 정파는 반대편에 있지만 그래도 같은 당 소속 의원까지도 아, 스콧 모리슨은 현직 정치 다 그만두고 정치 떠나야 된다, 아, 형사처벌도 뭐 감안해야 된다, 그래야 당을 위해서, 나라를 위해서 도와주는 것이다, 이렇게 주-, 주장을 하고 나섰습니다. 일각에서는 이번 주 내로 스콧 모리슨이 모든 현직에서 자리를 벗어나지 않을까, 뭐 이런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. 한국에 또 한 명 있는데 쓸데없이 자기 정치 생명까지 건 장관 하나 있죠. 둘이 소개 좀 시켜줘서 같이 그만두게, 같이 그만뒀으면 좋겠습니다. 안소니 알바니지 현재 호주 수상은 지금 나토 방문한다고 리투아니아에서 하나요?
어, 해외로 출장을 갔습니다. 일단 독일에 먼저 도착했는데, 아, 베를린에 도착해서 도착하자마자 그런 거 있잖아요. 선물 같은 걸 안겨줘야 되잖아요. 기대감을 올려야 되니까 아, 방산 영업한 거 하나 성사시켰다 이렇게 자랑을 했습니다. 브리스베인에서 뭐 공장에서 만드나 봐요. 이 방산인데 중무기 운반 차량 한 백여 대 정도를 이천이십오 년부터 독일에 수출하기로 했답니다. 정부 발표로는 이것 때문에 일자리 한 천여 개 창출이 되고 수입도 한 원 빌리언 달러, 어, 십억 불 정도 될 것이라고 합니다. 전 세계 방산 시장에서 주로 손님 입장에 있던 호주가 이런 규모로 이제 수출을 하는 거는 혹수, 호주 역사상 거의 처음이라고 합니다. 이 차 대전 당시에는 뭐 비행기도 많이 팔고 했지만 그때하고는 지금 규모가 다 많이 다르죠. 해당 발표하면서 안소니는 이번 계약 성사로 인해 가지고 호주 국방력이 증가되고, 아, 주권도 올라가고 경제도 활성화될 거다 이렇게 오바를 했습니다. 왜 오바냐? 이게 방산은 뭐 이미 호주가 그렇잖아요. 프랑스하고 체결했던 방산 계약 같은 거도 막판에 미국하고 짝짝꿍 한다고 다 깨버렸잖아요. 돈 들어올 때까지 아무도 모른다. 음, 물건 도착하고 돈 받고 일해야 그게 한 거지. 그 전에 뭐 서류 날리는 거 보면 뭐 누군들 못해. 다 하지. 정식 서명은 내일 이루어질 예정이라고 합니다. 어, 유월 삼십일 회계연도 마감되고 그때 되면 활기 떼는 데가 많습니다. End of Financial Year Sale 막 하고 하니까, 아, 특히 사업하는 사람들은 그때 지출을 좀 늘려서 세금을 좀 줄이려고 하죠. 아, 그 중에 하나가 자동차 딜러샵이기도 합니다. 이번에 정리된 자료에 따르면 지난 유월 한 달, 이, 이 그 신차 판매량이 이천십팔 년 유월, 그때 당시도 유월이죠. 이천십팔 년 유월 이후 호주에서 가장 많은 신차가 팔려나간 달이었다고 합니다. 호주 전체 십이만 사천구백이십육 대가 팔려나갔다고 합니다. 늘 그렇듯이 소형차가 판매량을 이끌었고, 또 그 다음으로는 유트, 어, 제가 그 표현하기로는 처음 봤을 때는 스랩, 스랩바 같은 차, 어, 유트와 같은 다목적 차량, 그리고 픽업 트럭, 뭐 거기서 거기죠. 같은 사업 용도 차량이 판매가 많았다고 합니다. 뭐 당연하죠. 전기 배터리 장착 차량, 전기 자동차는 유월 한 달 내에 전체 판매량의 팔 점 팔 퍼센트 차지했는데 일월부터 해서 육 개월 동안으로 하면 칠 점 사 퍼센트 차지하게 됐다고 합니다. 유월에 가장 많이 팔려나간 신차 브랜드는 토요타 하이럭스 유트 육천백사십이 대, 두 번째로 많이 팔린 모델이 테슬라 모델 중에 Y라고 있다고 하네요. 잘 모르겠는데 테슬라는 뭐 그건 잘 안 보게 됩니다. 하도 못생겼어가지고. 하여튼 오천오백육십 대 팔려나갔다고 합니다. 뉴사우스웨일즈주나 퀸슬랜드주나 빅토리아주나 호주에서 사람 제일 많이 사는 주 모두 다 이천삼십 년까지 전기 차량 신차, 신차 판매가 절반 수준까지 되도록 하겠다, 뭐 이런 나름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. 뭐 빅토리아주는 진짜 그런 계획이 있는 건지 좀 의심스러울 때도 많지만 하여튼 계획은 그렇습니다. 근데 아직까지 시장 큰 부분을 연료 효율이 상대적으로 떨어지는 대형 내연 엔진 장착된 그런 차량들이 차지하고 있다. 이게 현실입니다. 한편 그 올해 일월부터 유월까지 가장 많이 판매된 신차 브랜드, 아, 모델 열 가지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그냥 뭐 재미로 토요타 하이럭스, 아, 그 다음이 포드 레인저, 그 다음이 테슬라 모델 Y, 그 다음이 엠지 제트에스. 이거 중국 거죠? 그죠? 토요타 라브포, 라브포는 뭐 괜찮은 걸로. 이스즈 디맥스 역시 짐차, 마츠다 씨엑스파이브 요것도 뭐 무난하고, 테슬라 모델 쓰리 이건 옛날부터 팔던 거 아닙니까? 제일 못생긴 거. 그리고 미쯔비시 아웃랜더. 미쯔비시는 뭐 제가 개인적으로 전범기업이라서 아예 이름조차 듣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하는 회사고, 십 위가 현대 아이서티가 팔렸습니다. 아, 뭐 그래도 한국 브랜드 하나는 선방을 했네요. 주말 동안에 휴즈데일에 있는 그 한 어, 클리닉이죠. 지피 있고 뭐 병원, 쪼매난 병원 시설이 있지. 그 입구에 어떤 미친놈들이 일 급 발암물질이죠. 아스베스토스, 석면, 석면 건축 폐기물을 버리고 도망가는 일이 있었습니다. 보도를 보니까 그 어제 아침에, 일요일 아침에 예약된 환자 보려고 출근한 의사가 이래 보니까 뭐야 싶어서 봤더니 건축 폐기물인 거지. 그래서 경찰에 신고도 하고 씨씨티비 돌려보니까 그 전날 토요일 날 오후에 트럭 한 대가 이렇게 후진하고 왔다 갔다 하다가 그러더니 이상한 놈들 서의 내려가지고 막 이렇게 움직이더니 트럭 안에 이렇게 실려있던 건축 폐기물을 그대로 driveway 한복판에 버리고 달아나는 장면이 보였습니다. 아, 경찰에 신고받고 현장을, 이거 뭐 석면이니까요. 이 가루 막 날리고 하면 또 골 때리잖아요. 빨리 봉쇄하고 통제하고 뭐 이러면서 어제 원래 예약돼 있는 한 육십 명 환자 정도 있었는데 아예 뭐 의사 만나지도 뭐하고 발길 돌려야 됐다고 합니다. 클리닉 측이 이천오백 불 들여가지고 쓰레기 다 직접 치웠고, 근데 아직도 왜 얘들이 여타가 이걸 버리고 가는지 이해가 안 된다. 어디 빈 공터 버리는 거는 뭐 솔직히 뭐 이해라기보다는 음, 그런, 그런가 뭐 이럴 텐데, 힐스데일이면 사람이 왔다 갔다 많이 하는 데인데 그 한복판에 그거 왜 그렇게 했는가? 나 그거 참 신기하네. 하여튼 뭐 경찰은 해당 영상 공개했고 제보 기다린다고 했는데, 아니 영상에 차량 번호 찍혔는데 뭘 제보를 기다려, 가서 그냥 잡으면 되지. 또 이해가 안 돼. 하여튼 뭐 이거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조만간에 뭐 일본 애들이 그 자기들 핵 폐기물 지들 말로는 뭐 정수를 했다고 하지만 얼마만큼 정수했는지 인간의 과학으로는 판단도 지금 못하는데 그거 뭐 버린다고 하지 않습니까? 뭐 석면 정도는 뭐 그거에 비하면 애교죠. 근데 호주는 어째 이리 조용한지 알다가도 모를 일입니다. 자, 끝까지 들어주셨습니까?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. 끝까지 들으신 분들한테. 지난 금요일 날 그 올린 이 뉴스 영상이요, 이백 뷰가 넘어갔어요. 제가 이게 올리면 보통 한 열다섯, 스물 그 정도 보거든요. 근데 이백 뷰가 넘어갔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신 아, 진짜 열 몇 분, 그분들이 진짜 큰 도움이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또 해봅니다. 그런 김에 좋아요 좋잖아? 이백 분 넘었으니까 좋아요 한 번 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